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산리오 캐릭터즈 컬러링북으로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귀여운 스티커와 함께 나만의 작품을 완성하며 상상력을 키울 수 있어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경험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이들의 상상력과 지혜를 키워줄 2020 크레용하우스 필독서 세트 초등 5에서 6학년을 만나보세요. 크레용하우스 편집부에 엄선된 도서들을 10% 할인된 특별가 32,400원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그림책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따뜻한 이야기와 아름다운 그림이 가득한 이 책을 10% 할인된 가격 11,700원에 소장할 기회입니다. 2위입니다. 어린이들의 흥미를 돋우는 로블록스 얼티밋 아바타 스티커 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재미있는 스티커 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상상력을 자극하는 이 책으로 즐거운 시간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아이스크림과 귀여운 고양이의 만남. 아이스크림이 꽁꽁, 과 우당탕탕 야옹이 5 그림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책 읽는 곰 출판사의 좋은 그림책을 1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